한 방울의 평화. 라벤더 에센셜 오일 활용법. 오늘 하루 마음이 무거우셨나요? 라벤더 오일 한 방울 베개 끝에 떨어뜨려 보세요. 마음이 편안해지고 숙면을 유도해줍니다. 출근 전에 손목에 한 방울, 그리고 깊게 호흡하세요. 라벤더와 함께 시작하시면 하루가 행복하고 평안합니다. 햇볕에 달아오른 피부, 라벤더가 도와줘요. 화상 입은 피부에도 꼭 사용해보세요. 흉터 없이 세포가 재생되는 놀라움을 선물합니다. 머리가 지끈거릴 때에는 관자놀이에 한 방울을 바르고 부드럽게 마사지해주세요. 두통이 진정되고 편안해집니다. 집안 가득히 평화의 향기를. 디퓨저를 사용하시면 분위기를 전환시키는 마법이 시작됩니다. 당신의 하루에 평화를 더하세요. 한 방울로도 가능합니다. 요동치는 마음, 향기로 해결하세요. 라벤더 에센셜 오일, 평안과 진정을 원하는 당신의 일상 필수템이 됩니다. 스파 미라클에 오시면 생활 속에서 아로마 테라피를 어떻게 적용하면 좋은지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잠을 못 자고 불안한 마음이 있거나 피부에 다양한 고민이 있다면 지금 바로 아로마 테라피 상담 신청하세요. 고객님의 음양오행에 맞게 아로마 테라피를 적용하고 감정조절까지 가능한 환상적인 아로마의 세계를 경험해보세요. 본 아로마 테라피는 의학적 치료를 대체하지 않으며 질병의 진단, 치료, 예방을 목적으로 하지 않습니다. 질병 관련 문제는 반드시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아로마는 천연 물질입니다. 자연치유, 자연회복, 감정치유, 마음공부 모두가 건강해지기를 기도하는 아로마 스토리텔링입니다.